그리고 이제 도서 선정. 어떤 책이 좋은 책인가. 뭐 이런 거 할 때 여러분의 인생책을 물어보고 이러는데 대답 들으려면 십 분은 걸릴 것 같으니까 우선 일단 넘어갈게요. 여기서는 좀 더 어떤 책이 모임하기에 좋은 책인가 라고 해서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크게 모임, 독서 모임에서는 자유도서와 지정도서로 나눌 수 있어요. 이거 학문적인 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생긴 건데, 자유도서는 참여자들이 각자 책을 가지고 오게 해서 그 책들을 바탕으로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성인 모임에서는 가장, 어, 많은 사람들이 이 모임을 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야, 각자 다른 책 갖고 왔는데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해? 라고 하는데, 이거 책의 이런 모임의 장점은 음, 전혀 공통점이 없죠. 각자 그냥 읽고 있는 책은 어떤 막, 막 자기가 갖고 있는 책 중에 하나를 읽고 갖고 왔는데, 여기서의 좋은 점은 그냥 자기, 어, 흐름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내가 읽고 있는 책 그런 걸 유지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지정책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읽고 있는 책의 어떤 나의 취향에 맞는 것들을 편하게 읽고 와서 그냥 떠들 수 있는, 편하게. 그래서 우리 아까 토론, 토의, 수다에서 수다의 관점이 가장 가까워요. 그러니까 엄청 깊이 있게 가고 이러면 되게 쉬-, 어려울 수 있어요. 공통된 맥락이 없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부담 없어요. 내일 모임이면 오늘 그냥 가도 돼요. 오늘 어? 내일 모임 있네? 가야지. 근데 지정독서만 해도 이 주 정도의 텀이 있어야 돼요. 어, 그 책을 읽어야 되고 그 책에 대해 좀 생각하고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자유도서는 어, 그냥 읽고 있는 책 읽고 그냥 한번 가볼까라는 게 되게 진입장벽이 낮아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기도 해요. 어, 실제로 막 섞어서 많이 할 때도 이제 누구나 쉽게 한번 오세요라고 하기 좋은 형태? 그런 식으로 자유독서 모임. 여기서 이제 각자가 한 책을 갖고 왔을 때 소개하기 좋은 책은 기본적으로 요즘 자유도서도 어떤 컨셉을 갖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으로 따지면 뭐 여행 가서 읽으면 좋은 책, 이런 식의 어떤 컨셉이나 계획을 딱 주고 거기에 맞게 오월에는 뭐 가정에다가 읽으면 좋은 책, 뭐 이런 식의 내 인생책, 이런 식으로 컨셉을 주는 경우가 많은데, 거기에 이제 각자 맞춰서 하는 맛이 있고, 또 두 번째는 책 자체를 모두가 읽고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주제가 좀 공통된 주제면 이야기를 풀어내기가 되게 수월해요. 그래서 공감할 수 있는 주제를 다룬 책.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임의 가장 큰 장점은 한 번에 여러 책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지만 어? 저런 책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근데 막 여기서 한번 소개 들으니까 어? 한번 읽고 싶어지는데? 라는 책을 서로 소개해주는 영향도 굉장히 커요. 그런 면에서 다양한 소개가, 다양한 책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책들. 그래서 내가 똑같이 참여를 하거는 내가 운영자건 자유도서 모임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그냥 지금 읽고 있는 거 가져와서 다 안 읽었어요. 이러고 하면 설명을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런 것보다 내가 참여를 하더라도 어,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이 책을 가져와서 여러분에게 이걸 알려주고 싶어요. 난 준비된 상태에서 말하는 게 모임 되고파요. 그래서 저번에 저도 어디 놀러 갔었는데 아는 분 근처에서 그냥 자유도서 모임 하고 있길래 그냥 저도 그냥 제가 좋아하는 책 하나 가지고 부담 없이 갔는데 대부분이 완독한 책을 안 갖고 온 거예요. 읽고 있는 책을 가져오는 모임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자기도 뒷이야기를 모르고 거기다가 다른 사람을 읽었는데 스포될까봐 말을 못 해주는 거예요. 안 읽었으니까. 그러니까 얘기가 뭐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또 어, 저건 또 되게 무리수가 있다. 뭐 한두 명 그럴 수 있는데 다 아, 제가 반 정도 읽었는데 제가 막 읽고 왔는데 산책 가져왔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결국은 그냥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싶은, 그러니까 이 자리를 되게 공유하고 싶은 게 되게 커서 왔는데 그럴 때 사회자는 아주 똥줄 탑니다. 뭔가 이야기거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뭐라고 뭐라고 했을 때 아, 네, 다음 분? <laughs> 그래서 은행에서 발표권 뽑듯이 다음 분, 다음 분, 다음 분 하면은 두 시간 모임이 삼십 분 안에 끝나버릴 수가 있어요. 그만큼 소재를 뽑아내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는 아까 이 패널들 자체에도 이런 이야기를 많이 가져올 수 있는 소개책을 가져오면 더 의미가 풍족해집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교재죠. 미디어 읽기를 가져왔어요. 사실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책을 읽지 않았겠죠? 자유도서 모임에서 내가 읽고서 책을 가져왔을 때 사회자로서 되게 편하게 할 수 있는 질문들. 뭐 이 책 읽으신 분 있어요? 뭐 거의 없겠죠? 거의 없을 때 그러면 여기서 그냥 모두가 나눌 수 있는 주제를 뽑는 거예요. 책 거의 안 읽었으니까. 여러분 미디어는 다 아니까 미디어 뭐 책이나 영화나 있는데 제가 뭐 한 달에 영화 몇 편 보세요 한 것처럼 여러분 뭐 미디어가 사용 시간이 어떻게 돼요? 이러면 책을 안 읽었어도 대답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책이나 영화 뭐 있어요? 이런 사람들도 되게 신나게 이야기를 꺼낼 수 있는 가장 가벼운 질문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하다 보면 그냥 책을 읽지 않았지만 여기서 나오는 의미를 뽑아서 가볍게 수다를 떨 수가 있어요.
좀 더 깊이 있게 가자. 여기서 이제 사회자 역량이 발휘돼요. 각자가 가지고 와서 각자 편하게 이야기하는 거는 이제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여기서 깊이 나가는 거, 깊이 나가는 거에서 토론을 한다라고 하면 똑같이 미디어의 주제지만 혹시 지금 막 셧다운제나 게임 뭐 이런 거나 미디어 중독 이런 게 문제가 많은데 뭐 열 시 이후로 못하게 하거나 이런 미디어 규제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하나 더 주면 거기서 뭐 어, 전 찬성이에요, 저는 반대해요 라는 식으로 막 불붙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미디어들이 되게 영향이 좀 많이 주고 있는데 긍정적으로 보세요, 부정적으로 보세요, 이런 것들 하면은 그때 한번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내 입장이 정해지고 거기에 맞게 좀 더 깊이 있게 토론 형식으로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토의 형식으로 진행을 하겠다라고 하면 어제 가짜뉴스가 되게 문제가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 해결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미디어 중독 문제 해결 방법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하면 똑같이 미디어란 책을 읽지 않았어도 이 주제를 뽑은 거 가지고 사회자가 어떤 질문을 던지냐에 따라 가볍게 친근한 수다에서 깊이 있는 토론과 토의까지 확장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유도서가 가볍지만은 않게 진행될 수 있는 게 어떤 키워드를 뽑아서 어떻게 질문을 던지냐에 따라서 의미 확장이 되게 자유롭게 됩니다. 가장 슬픈 거는 이제 내가 열심히 책을 소개했는데 어, 누군가도 질문하지 않고 누군가도 반응하지 않고 아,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 분 이러면은 이제 어, 어떠한 리액션도 없는 상태에서 되게 의기소침해지는데 항상 그럴 때 사회자가 좋은 구절 하나 더 읽어주세요. 뭐 누구에게 추천하고 싶나요? 이런 식으로 의미를 좀 더 풍족하게 해주면 자유도서도 좀 더 깊이 있게 갈 수 있어요.